아니 오늘 내가 이거 입고 옷을 입고 왔잖아. 이거.
교복인가요?
아니 아침에 출근하는데 아빠 갔다 올게 그러고 아빠 상상도 하게 옷 입었네 이러는 거야. 상상 전 MSG가 있으니까 방송 가서 또 흉내 내달래.
MSG. <laughs>
김정민 형은 전 개인적으로 조금 알거든요. 상상해 상상해 더해서 막 이래 부르잖아.
화나셨어요. 잘한다.
아 깜짝이야 막 이러고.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자, 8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가 원전 산업 발전입니다.
네.
해오름 동맹을 맺은 도시가 어딘지는 아시죠?
해가 떠오르는 지역, 울산, 포항, 경주?
울산, 중간에 경주.
아.
그래서 울산, 경주, 포항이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데 경제 규모가 무려 95조의 메가시티로의 도약을 위해서 협약이 체결된 게 바로 이 해오름 동맹인데, 이 협약을 통해서 포항 소재의 원료겠죠?
네.
그리고 경주의 부품, 울산의 가공을 해서 최종 상품까지 어떤
그러니까 이거네. 포항에서 소재를 가지고 와가지고 포항의 부품이랑 조립을 해서 울산에서 만든다.
와서 경주에서 만들어서
부품을 가지고 와서 울산에서 최종 제품을 생산하는 거지.
어찌됐든 자, 지난 8월 11일 해오름 동맹 지자체와 또 한국수력원자력발전 해당 지자체 6개 대학이죠.
뭐.
유니스트, 울산대, 그리고 6개 대학이 해오름 동맹 제2기 원자력 분야 연구개발 공동연구협약을 체결했는데, 이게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메가시티 해오름 동맹 할 때 아까 같이 뭐 부품을 만들어서 상품 만들고 이게 아니라 이제 원전까지. 협약에 따라 한국수력원자력을 비롯한 해오름 동맹 3개 도시의 지자체와 6개 협력대학들이 앞으로 3년간 동국대학교를 주관으로 원자력 기술뿐만 아니라 탄소 중립을 위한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술 개발, 이게 중요합니다. 소형 모듈 원자로 혁신 플랫폼을 개발한다. 기존의 원자력 발전소는 너무 대규모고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노후화됐잖아요.
어떻게 바꾸냐면 아파트 8층 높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크지가 않아요.
원전을요? 세상에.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 원자로, 또 증기 발생, 냉각제 펌프, 그리고 기압계, 가압계 이런 것들 다 넣어서 거기서 이제 원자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공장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연결되는 분야가 없기 때문에 총 토탈 안에서 다 되기 때문에 원자력의 어떤 사고 발생도 훨씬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은 그런 데가 없는데 예전에 돈 좀 있는 분들이 빌딩 사가지고요, 1층에 식당, 2층 노래방, 3층 뭐 이런 거를 기획했던, 제 친구 그거 만들어서 망했잖아.
좋네.
이게 왜냐하면 사람이 1층에서 밥 먹었잖아. 2층 바로 가는 건 괜찮은데 3층 노래방까지 가긴 좀 왠지 좀 바깥바람 쐬고 싶고 그렇죠. 어찌됐든 이번 그 해오름 동맹을 통해서 어떤 뭐 기술 개발이나 연구 요렇게 집중된 게 아니고요. 또 한 주 살기.
해오름 동맹 지역에서
그렇지. 내가 울산 살면 경주 가서 한 주 살아보고 포항 가서 한 주 살아보고 이런 운동들을 펼친다고 하고 다양한 또 관광 상품들을 개발한대요.
아, 이거 한 주 살기 되게 괜찮은데 여건이 좀 됐으면 좋겠다.
너 김 아나운서 니 어떻게 아냐? 스토리.
선배님은 어떻게 아세요?
내가 강의를 하다 왔거든. 교육 받으려고 왔더라고.
난 그분이랑 좀 독특한 인연이 있어요. 같은 조리원을 다녔나 봐요. 티나잖아. 방송하는 사람들은 가꾸는 게 좀 달라.
맞아, 맞아.
그래서 혹시 무슨 일 하시냐 약간 이게 <laughs> 수유하면서 <laughs> 자기 방송 그런 관련 일을 한대요. 근데 나는 그때 되게 초췌했었어요. 그 1년 동안 일을 쉬고 있었고 굉장히 이제 프라이드가 좀 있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나도 질 수 없다. 그래요? 저도 방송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나는 자기와는 다르다는 식으로. <laughs>
솔직히 말하면 네가 더 잘해. 약간 싼마이로 좀 잘해.
인성도. 아, 인성도.
<laughs> 어?
인성.
빨리 하고 백신 맞으러 가야 돼.
자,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장애인 인식 제고. 시각장애인 분들이 지방세를 어떻게 내고 계시는지 아세요?
아, 근데 그거 생각을 안 해봤네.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지방세를 낸다라고 했을 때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 세상이니까 휴대폰으로 다 핀테크 세상이니까 핀테크 손가락 안으로 다 되는 기술 핑거.
핀테크? 아, 그럼 핑거.
와, 나 진짜 수준 차이가 너무 난. 지방세 고지서의 우측 상단에 보면요, 음성 변환용 2차원 바코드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시각장애인이 소지한 휴대용 장치로 코드를 판독을 하면 내용이 음성으로 출력돼서 확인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
이때까지. 근데 중증 시각장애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바코드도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해요. 다른 분들의 도움으로 부과가 제대로 됐는지 내용을 또 확인하고 어쩔 수 없이 의존하게 되는. 그래서 울산광역시가 올해 8월 정기분 주민세 균등분부터 중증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 안내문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정기분 지방세가 부과되는 달에 고지서와 함께 동봉돼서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행정사각지대라고 하죠. 우리가 행정사각지대 해소는 물론이고 시각장애인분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드리고 또 납세 편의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등잔 밑이 또 없다고 고지서에서 그 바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니까.
맞아요. 모르죠. 우리가 보는 거는 보통 납부 번호 이런 거밖에 안 보지.
예. 그러니까요.
말고도 또 장애인 분들을 위한 어떤 좋은 정책도 좀 있나요?
맞습니다. 울산시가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장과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장애 인식 개선 교육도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교육에서는 장애인의 인권과 관련된 법과 제도, 또 장애인의 행동 특성 및 능력, 장애인과 의사소통하는 방법 등 비장애인들의 장애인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내용 등으로 구성이 됐다고 합니다.
아, 이걸 보니까, 아, 이것도 제 자랑 하나 해야 되나요?
뭐죠?
제가 아마 울산에서 장애인 시설 무료로 공연 제일 많이 했을걸요, 제가. 예전에 어떤 아주머님이 좀 몸이 불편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공연이 끝나고 안 가시는 거예요.
왜요?
그러니까 왜 안 가시냐 그랬더니 저한테 사인을 받고 싶어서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제가 사인을 10장을 해드렸어요.
계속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그 뒤로 제가 한 2년 만에 공연장에서 또 봤거든요. 사인을 다 10장을 다 코팅을 해가지고 지금도 가끔씩 봬요.
세상에.
밝아요.
순수해요.
네, 너무 재밌게 사시고 보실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 건강하게 잘 계시길 바랍니다.
저도 같이 한번 뭐 도울 일이 있으면은.
저만 좋아한대요.
아직도 뉴스를 통해서 장애인 인권 침해 사건들이 종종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네.
우리 울산에서도 장애인에 대한 이해 또 그리고 장애인 인권에 대한 세심한 관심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좋습니다.
름디가 읽어주는 뉴스.
자, 지난 8월 10일 언양고등학교에서 학교 식중독 발생을 대비해 관계기관 또 현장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식중독 발생 현장 대응 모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훈련 내용은 첫 번째, 식중독 의심 환자 발생, 두 번째, 식중독 인지 및 신고, 그리고 세 번째, 유관기관 출동, 네 번째, 감염 위생부서의 원인 또 역학조사 진행, 그리고 다섯 번째, 식중독 사후조치 및 대책협의회 개최 등으로 진행이 됐네요.
양봉농가 등록제도에 따라 오는 8월 31일까지 등록을 받습니다. 등록 대상은 양봉산업법에서 정하는 서양종 꿀벌 30군 이상 또는 토종벌 10군 이상인 농가로 울산 지역에는 모두 299개 농가가 해당이 되고요. 7월 말까지 31개 농가가 등록을 마쳤다고 합니다. 양봉 등록 대상 농가가 등록하지 않고 양봉 산물을 생산해 판매할 경우 양봉산업법에 따른 행정처분과 양봉 관련 보조사업 지원을 제한받을 수 있습니다.
북부소방서가 국제라이온스협회 울산 양산지구 그리고 북구청과 함께 주택용 소방시설 무상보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이번 협약은 지역 주민들이 주택용 소방시설을 자발적으로 설치하도록 유도하고 화재 취약계층에 주택용 소방시설을 무상보급하는 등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울산시가 10월 31일까지 어서와 태화강 백리대숲은 처음이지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백리대숲길의 전 구간을 QR코드로 찍으면 나타나는 가상 현실 영상 안내에 따라서 비대면으로 걷는 행사라고 하는데요. QR코드 팻말은 명촌교, 십리대숲, 선바위, 성남사로 나눠서 한 구간당 3개씩 모두 12개가 있다고 합니다.
걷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좋아하죠?
한번 걸어보실까요?
누구랑요?
여기.
같이는 안 갑니다.
저도 싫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8월의 세 번째 주 울산 TMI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자, 다음 주에도 여름이 이제 끝나가니까 좀 아쉽긴 한데
또 그 폭염이 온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까지는 계속 아마 그 주는 계속 비가 오락가락하는 푹푹 찌는 날씨가 될 거예요.
너무 더워요.
기상캐스터 전선민 울산 TMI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저번 방송에 저희가 두 분 자제분의 이름을 좀 달리
세안이 책 많이 읽어요?
재훈아, 그런 건 따라하지 마. 그거 진짜 헷갈리는 분들 많아요.
아이예요?
새하얀 할 때 새얀.
저는 어이.
보통 근데 재훈 하면 저도 I 먼저 생각나거든요. I.
그래서 그냥 그거 있잖아요. 쿨 이재훈.
맞아요? I 아니에요? 쿨.
어이 아닌가?
아니에요. I예요.
중요하나 뭐.
The Rising City, 울산.